십이월 칠일 수요일 마감브리핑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코스피 차트 먼저 보시겠습니다. 오늘도 외국인 순매도가 나왔고 개인들이 물량을 받는 그림을 만들면서 약하락했습니다. 오늘로 백이십일 선 터치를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 조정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은 했고, 앞으로도 지금 이 지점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그림이 나왔으면 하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한 곳 위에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있고, 오일선은 지금 가파르게 내려오고 있는 그림인데요. 오일선의 저항을 어떻게 이겨낼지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이 백이십일 선이 일시적으로 살짝 뚫릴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오일선 위로 다시 위치를 해주는 모습이 나와주기를 기대합니다. 솔루엠 보시겠습니다. 어제 이후로 솔루엠 음전을 했네요. 제가 이쪽 라인까지 내려온다면 매수로 대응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내일이라도 터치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상황을 더 지켜봐야겠지만 이쪽에서 헤드앤숄더 느낌으로 만들었다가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이쪽에서 추가 매수를 해볼 생각이고요. 만약에 이쪽 라인을 강하게 깨고 내려가는 그림이라면 손절로 대응을 해볼 생각입니다. 대한전선 보시겠습니다. 오일선 저항을 이겨내지 못하고 계속 흘러내리는 분위기네요. 좋지는 않은 그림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육십일선이 깨지지 않는 한 계속 가지고 가보려 하고요. 만약에 육십일선까지 깨지고 내려가면은 좋지 않을 것 같네요. 말씀드린 대로 손절로 대응을 해볼 생각입니다. 최근에 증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약손절하더라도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게 좋아 보이네요. 이평선들이 모두 위에 위치하고 있는 상태라서 큰 호재가 터지지 않는 이상은 돌파를 다시 해내는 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네옴시티와 엮여서라도 돌파가 나와줬으면 하는데 일단 지켜봐야겠습니다. 코스닥 차트 보겠습니다. 코스닥도 어제 하락이 크게 나오면서 단기 이평선들 아래에 위치를 하게 됐습니다. 채널 안으로 진입을 하긴 했지만 일단 아직까지는 볼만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쪽 칠백십 포인트 라인 지지선을 지켜준다면 충분히 다시 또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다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위치에서 지지를 잘 받아주면서 올라가 주는지 지켜봐야겠네요. 바이오플러스 보시겠습니다. 어제 하락이 나오면서 이평선들 아래에 위치를 하게 됐고 오늘은 이백이십사 일선의 지지를 받아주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이제 내일이나 모레 중에 다시 한번 채널 위로 돌파를 하려는 try가 나와주기를 바라봅니다.
물론 돌파가 나와주는 게 좋아 보이고요. 만약 돌파 실패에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깨고 내려간다면 손절 대응을 해볼 생각입니다. 평단이 아직까지는 괜찮은 편이라 좀 더 지켜봐도 될 듯하네요. 거래량도 대폭 줄어든 모습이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펄어비스 보시겠습니다. 어제 눌림이 나와주면서 일 차 매수를 들어갔는데요. 오늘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간 그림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최근 그림을 보시면 이십일선을 자주 깨고 내려갔다가 다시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그림이 정석적으로 보면 좋은 그림은 아니지만 상승이 나와줄 확률도 꽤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현재 모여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슬슬 방향성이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요. 증시가 좋지가 않아서 하락이 나올 확률도 꽤 있다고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일 차 매수만 들어온 상태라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넥신 보시겠습니다. 요즘 제넥신이 변동폭이 굉장히 큰데요. 확실히 변곡점이 다가오긴 하는 듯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하방보다는 상방이 나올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마 이때 세력들이 물량을 먹으면서 진입을 했을 거고, 이때 상승이 나오고 캔들 모양만 보면 물량을 털고 나간 그림처럼 그려놨지만 거래량을 보면 물량을 털지 않은 것으로 또 보여서 좀 더 가져가 볼만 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펄어비스와 마찬가지로 오일, 이십일, 육십일 이평선들이 모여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만간 방향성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이루트 보시겠습니다. 연일 음봉이 나오면서 오일선을 맞고 내려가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캔들 그림만 보면 지금이라도 손절을 하는 게 맞지만 에이루트 종목 특수성 때문에 고민이 많이 되긴 하네요. 액면가 아래에서 주가를 형성하고 있는데 에이루트 세력이 자금력이 꽤 강한 세력이라 더 고민이 많이 됩니다. 언제라도 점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있다 보니까 이게 어느 정도의 기대감에 손절할 타이밍을 잡는 게 쉽지가 않네요. 이렇다 할 악재가 나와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 더 그런 듯한데요. 일단은 물량 홀딩하고 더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시노펙스 보시겠습니다. 시노펙스가 최근에 하락을 깊게 했습니다. 이백이십사 일선 지지를 받아주는 그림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이백이십사 일선 뿐만 아니라 추세선까지도 깨고 내려가 버리네요. 전환사채가 시장에 풀리면서 하락을 만들었는데요. 이번에 풀린 이십이 회차 전환사채 전환가액이 이천구백십 원이란 말이죠. 개인적으로는 세력들이 바보도 아니고 여기서 손절을 하면서 매도를 했을 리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어제 제넨바이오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분배를 위한 하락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 손절하지 않은 상태인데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이번에 풀린 전사체 물량이 의심이 되기 때문에 손절하지 않고 어디까지 하락을 하는지 계속 지켜보다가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해볼 생각입니다. 제넨바이오 보시겠습니다. 제가 상승이 나온 이후에 호재가 터지면 매도를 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려놓고 막상 저는 매도를 하지 못했습니다. 어제 비중 삼십 퍼센트 정도 줄인 게 전부네요. 항상 느끼는 거지만 매매를 하면서 기대감이나 감정에 휘둘리기보다는 원래의 계획대로 매매를 진행할 때 수익률이 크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사실 임상 승인이라는 큰 호재가 터져서 이쪽 추세선 돌파를 충분히 할 수 있겠다는 아니란 생각을 했던 게 패착인 듯 합니다. 어쨌든 어제 말씀드렸던 이백이십사 일선 지지를 전혀 받지 못하면서 오늘 백이십일 선까지 하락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백이십일 선에서 브레이크를 걸어준 그림인데 내일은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봐야겠네요. 생각보다 오늘 하락이 너무 깊게 나왔고 거래량도 오늘보다 좀 더 적게 터졌어야 했는데 너무 많이 터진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일단 십이월 말에 전사체가 한 번 더 풀리기 때문에 그 전후로 해서 또 한 번 방향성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남은 칠십 퍼센트 물량을 가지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